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 준비물은 공과책, 풀, 마지막으로 볼펜이에요. 우리 준비물을 모두 챙겨서 다시 모여봐요. 우리 그럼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오늘 말씀 복습해 볼게요.
모세는 용기를 내어 바로 왕 앞에 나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야 합니다. 보내주세요. 하지만 바로 왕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심하게 괴롭혔어요. 이스라엘을 보내주세요. 싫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하나님은 이집트에 무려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어요. 나일강이 피로 변하더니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메뚜기가 이집트를 뒤덮고 우박이 쏟아졌죠. 그래도 고집불통 바로왕은 모세의 말을 무시했어요. 사흘 동안 해가 사라지더니 이집트의 모든 첫째 아들이 죽게 되었죠. 그래, 가거라! 결국 바로왕은 이스라엘을 보내주었어요. 이스라엘은 더 이상 이집트의 노예가 아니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셨으니까요. 하지만 눈앞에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어요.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오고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바다가 갈라지고 땅이 드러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그리고 40년 동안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조금씩 성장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공과 31쪽에 있는 15과를 펴보도록 할게요. 전사님과 함께 15과 제목을 읽어볼게요. 거룩한 백성이 되어요. 자, 밑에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아멘. 홍해를 지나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했어요. 여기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막을 지으라고 한 뒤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을 받기 위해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내 말을 잘 듣고 잘 따르면 너희는 내 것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또 거룩한 백성이 될 거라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전사님이 이 말씀은 옛날 옛날 아브라함에서부터 오던 약속과 똑같다고 이야기하면서 지금도 이 약속이 똑같이 지켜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줬죠. 그러면은 우리 이 활동을 함께 해보면서 나는 거룩한 백성이에요 라고 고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뜯어내는 곳을 한번 다 뜯어내 볼게요. 자, 이렇게 뜯었으면 여기도 뜯어낼 수 있어요. 이것도 뜯어주세요. 짠, 이러면은 다 뜯어낸 거예요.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친구의 얼굴이 비어 있는데 이거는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우리 공과에 있는 스티커를 한번 꺼내 볼게요. 짠! 여기 보면은 15과 스티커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 남자친구는 남자 스티커, 여자친구는 여자 스티커를 한번 떼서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빛이 내려오고 있는데 뭔가 하나 없는 것 같네요. 여기 빛을 좀 더 추가해 줄까요? 하나님은 반짝반짝 영광으로 가득하신 분이니까요. 짠. 자, 그 다음은 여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여기 있는데 여기 아직 없어요. 자, 우리 스티커를 한번 떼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였으면 우리 펜을 꺼내서 한번 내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전사님은 우리 유치부라고 쓸게요. 자, 여기 내 이름을 썼으면 여기 하나님이라고 따라서 쓸 수 있어요. 하나님을 한번 따라서 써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여기 우리 고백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죠? 자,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할게요. 전사님은 유치부라고 할 거예요. 유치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풀을 가져와서 여기 풀칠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모아서 여기 보면은 구멍이 뽕 하고 뚫려 있어요. 이렇게 넣어서 짠 넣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이게 잘 안 붙으니까 꾹 잡고 있어줘야지 붙어요. 짠. 그래서 손잡이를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은 짠! 여기 보면은 메가폰이 완성되었어요. 자, 여기다가 우리 입에 대고서 한 번 더 크게 외쳐볼게요. 자, 자기 이름을 넣어서 전사님은 유치부라고 할 거예요. 유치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무릎은 꿇고, 손은 모으고, 눈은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를 지켜 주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언제나 지켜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5월 말씀을 함께 외워볼까요? 짠! 전사님 따라서 5월 말씀 읽어볼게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한 번 더 읽어봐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아멘. 오늘은요, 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웠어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에요. 이 말씀을 가슴속에 꼭꼭 담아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